뭔지 알지? 아, 이, 이 감성 알지?
승경, 이상진, 신지훈.
여기 있을 때 아닌데. 집에서 티비가 보고 싶은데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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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다들 좀 신이 난 것 같네요.
저 지금 카드 분실 신고 중이에요.
아, 저희도 나오고 있었던 거예요.
여기도 봐주세요.
예. 이제 조급하고.
차이가 좋아서.
야이 자동에 그때 열심히
그런 거 이전 이제 안 하잖아.
이거 해야 주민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반갑습니다. 어, 먼 길 오셨는데 많이 배우시고 어, 저희 구단은 어, 상당히 오랜 동안 그 한 지역에서 꾸준히 그 프로구단을 운영해 왔기 때문에 어,
진짜 얼굴 자르고 갈 거야? 아, 이, 이런 거 중간중간에 넣으면 되겠다.
여기가 어, 원래 원래 이 자리도 저 뒤에 붙어 있었던 자리. 그래서 저, 어, 저 이 층에서 이렇게 내려올 수 있게끔 했는데, 왜냐면 예전 같은 경우는 지금 농구는 진짜 일 층에서 관람하는 사람들 진짜 선수들 보고 그 현장감을 좀 느끼기 위해서 많이 구매를 하거든요. 근데 이쪽에 앉는 사람들 대부분 음식을 다 사들고 와요. 이따 한번 보세요. 일단 보면은 가족 단위 많이 오고.
지준환 씨와의 열애설에 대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
그러니까 한, 한 코치에 와, 뭔가 다르다. 와. 와.
그래서 선수들이 이쪽으로 와서 이제 라커룸 쪽으로 저희 이제 우승 깃발도 붙여놓고, 올해 여기 깃발이 하나 더 들어가야 되는데 아직
쓰담 쓰담.
하나.
티비
너무 힘이 없는데?
들어가죠?
응, 될 것 같은데?
아, 요거는 그게 없다.
넓어, 넓어.
얼마나 넓게?
빨리, 빨리 들어가, 빨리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
자, 한 명씩 와서 받아가세요.
아니, 물이랑 같이 아, 물 따줬구나.
한 명씩 받아가세요.
네. 아, 기다려.
그러면 영주 오빠가 팔레트 해줘.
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?
응.
옆으로 찍어야 돼, 그럼. 지금 지금. 나도 다 먹었어. 어,
어 여보세요? 자, 지금
몇 개예요?
지금 일곱 개요.
흔들어 주세요.
부메랑이야?
피부에 좋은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피부에 좋은 영양제.
아, 좋습니다.
아, 이거 나 중계 화면 잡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오빠.
영준 오빠! 영준 오빠! 뭐 찍어? <laughs> 뭐 찍어? 뭐 찍어? 뭐 찍어?
아, 또 내가 센터냐고.
아, 김세정.
아, 짜증나.
어, 김세정.
아, 찍지 마세요. 회식, 회식 빠지는 사람을 싫어한다.
아니,
아니, 아니, 아니. 술을 안 먹는 사람들?
아니, 죄송한 게 아니라 제가 아니, 물어보는 거야.
죄송하네요.
아니, 제가
나, 아니, 나를 쓰레기를
반론할 기회를 줘.
반론, 반론 어떻게 뭐 하나하나 말씀드리면 될까요?
아, 여기서 논리성 피드백 들어가요. 아, 해보세요, 해보세요.
아니야, 나는
일단 브이엘 돌아가고 있어.
아니, 나는 나는 술 싫어하는 사람. 나는 진짜로.
귀여워. 사진 각도가 밑에서 찍는데?
네, 엄청난 플레이를 보여주셨던 우리 기자분들이었어요.
개봉해주세요. 짜잔.